방금 빈예서가 영어로 통화하는 거 들었어? 그 한마디가 파문처럼 번졌다. 소문은 늘 그렇듯 가장 조용한 곳에서 가장 크게 폭발한다. 카메라가 돌아가는 스튜디오보다 더 무서운 건 카메라가 꺼진 순간의 속삭임이었다. 근데 그냥 hello 이런 수준이 아니야. 무슨 영화 대사처럼 줄줄이 나오던데? 발음이 이상할 정도로 자연스러워. 그때부터였다. 현역가왕3 제작진의 표정이 조금씩 굳어지기 시작한 건. 1. 영어로 대답해도 되나요? 무대 위에서 시작된 균열. 리허설이 끝나고 본 촬영 직전 MC가 가볍게 분위기를 풀기 위해 던진 질문이 있었다. 빈예서 씨, 혹시 오늘 무대 끝나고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팬들한테 한마디. 대부분의 참가자라면 여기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도로 마무리했을 것이다. 그런데 빈예서는 잠깐 숨을 고른 뒤 믿기 힘든 말을 꺼냈다. 영어로 대답해도 되나요? 순간 객석이 조용해졌다. 웃음이 나올 법도 했지만 아무도 웃지 못했다. 농담인지 진심인지 판단하는 1초가 너무 길었다. 그리고 그 1초 뒤 빈예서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스튜디오를 갈랐다. First of all, thank you for waiting for me. I know today is not just a performance. It's a promise. 말이 흐르는 게 아니라 살아 있었다. 문장이 매끄럽게 이어지고 감정이 자연스럽게 실렸다. 발음은 과장 없이 딱 그 자리에서 사람을 안심시키는 톤이었다. 심사위원 테이블 위에 물컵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누군가 컵을 내려놓는 손이 떨렸다. MC가 당황해서 웃음으로 넘기려 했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았다. 와, 예서 씨, 어디서 배웠어요? 그 질문이 떨어지는 순간 빈예서는 아주 잠깐, 정말 찰나처럼 눈을 내리깔았다. 그 표정이 이상했다. 자랑이 아니라 경계였다. 들키면 안 되는 무언가를 숨긴 사람의 표정. 2. 대기실에 떨어진 한 장의 종이. 그리고 번역 좀. 무대가 끝나자마자 제작진의 동선이 달라졌다. 원래는 다음 순서를 준비해야 하는데 사람들의 시선이 빈예서 대기실 앞에서 멈췄다. 누군가가 종이를 들고 뛰어왔다. 해외 발신자 이름, 영어로 가득한 문장, 그리고 맨 아래 선명한 서명. 스태프 한 명이 급하게 말했다.
이거 누가 번역 좀 해줘요. 지금 당장. 통역 담당은 다른 촬영장으로 이미 이동한 상태. 현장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영어 문장을 앞에 두고 얼어붙었다. 그때 대기실 문이 살짝 열리더니 빈예서가 조용히 고개를 내밀었다. 제가 해도 돼요? 그 한마디가 모두의 마지막 의심을 무너뜨렸다. 예서 씨, 괜찮아요? 부담되면. 괜찮아요. 빈예서는 종이를 받아 들고 숨도 크게 쉬지 않은 채 읽기 시작했다. 그리고 곧바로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옮겼다. 단어를 끊지 않았고 의미를 놓치지 않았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뉘앙스였다. 단순 번역이 아니라 상대의 의도를 정확히 살려냈다. 이건 제안서예요. 빈예서가 말했다. 협업 제안인데 조건이 꽤 날카로워요. 스태프들은 서로를 쳐다봤다. 날카롭다는 표현을 어린 참가자가 이렇게 정확하게 쓰는 순간이 어딘가 비현실적이었다. 제작진 중 한 사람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예서 씨, 영어 언제부터 이렇게 했어요? 빈예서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종이의 끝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며 말했다. 이건 지금 여기서 말하면 안 돼요. 그 말투는 단호했다. 단순히 부끄러워서 숨기는 게 아니었다. 뭔가를 지키는 사람의 단호함이었다. 3. 그 전화. 사실은 숨겨진 통화의 정체. 그날 밤 촬영이 끝나고도 스튜디오 안은 쉽게 정리되지 않았다. 사람들은 다들 피곤했지만 이상하게 눈이 또렷했다. 누군가는 편집실로 향했고 누군가는 대기실 주변을 다시 확인했다. 그리고 결국 가장 예민한 질문이 공중에 떠올랐다. 아까 예서 씨가 영어로 통화한 거 누구랑이었을까? 단순히 영어 잘한다로 끝나지 않는 이유는 그 통화에 있었다. 통화는 짧았지만 몇몇 스태프가 들은 단어들이 있었다. Contract, rights, signature, deadline. 그 단어들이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었다. 계약, 권리, 서명, 마감, 무대와는 어울리지 않는 단어들이었다. 제작진이 가장 두려워하는 단어들이기도 했다. 누군가가 속삭였다. 혹시 예서 씨가 뭔가 큰 계약을 앞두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방송이 이용당하는 거 아니냐고. 불안은 증거 없이도 커지고 증거는 늘 늦게 도착한다. 그리고 그 증거는 생각보다 더 조용한 형태로 왔다. 빈예서가 지갑에서 꺼내놓은 작은 노트 한 권. 누군가가 우연히 본 첫 페이지에는 날짜와 시간이 빼곡했고 영어 문장들이 촘촘하게 적혀 있었다. 일기처럼 보이지만 일기가 아니었다. 대화 스크립트였다. 누군가와 통화할 때 쓸 문장, 협상에서 사용할 표현, 상대의 함정을 피하기 위한 질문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Could you clarify what you mean by exclusive rights? I need this in writing. Not just verbally. Please send the revised version by email. 스태프 한 명이 숨을 삼켰다. 이거 누가 가르친 거지? 4. 충격적인 반전. 영어는 재능이 아니라 방패였다. 다음 촬영 날 제작진은 빈예서를 조용히 불렀다. 강요가 아니라 확인이었다. 소문이 이미 여기저기 퍼진 뒤였다. 빈예서는 회의실에 앉아 물 한 모금을 마시고 긴 침묵 끝에 입을 열었다. 제가 영어를 잘하는 이유요? 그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았다. 그리고 놀랍게도 먼저 고개를 숙였다. 죄송해요. 숨기려고 한 건 아닌데 말하면 일이 커질까봐. 제작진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무슨 일이요? 빈예서는 손가락을 꼭 쥐었다. 그리고 아주 또렷한 한 문장을 말했다. 영어는 제 꿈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저희 가족을 지키는 방패였어요. 그 한마디가 회의실을 얼어붙게 했다. 빈예서는 차근차근 설명했다. 누군가가 좋은 기회라는 이름으로 접근했고 어린 참가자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이 쏟아졌다고. 그 중에는 무대와 상관없는 조항도 있었다고. 독점, 초상권, 추가 계약, 유지 비용 같은 단어들. 어른들은 영어로 말하면 제가 겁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전 겁을 내기 싫었어요. 그래서 빈예서는 영어를 파고들었다. 학원 한두 번이 아니었다. 밤마다 스크립트를 만들고 계약서 표현을 따로 외웠다. 말 한마디를 놓치면 누군가가 웃으며 넘어가 버릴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저는 제가 정확히 이해한 다음에 싫어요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그 순간 제작진의 표정이 바뀌었다. 의심이 아니라 존중이었다. 어린 참가자의 실력이 놀라운 게 아니라 그 실력을 만든 이유가 더 놀라웠다. 5. 현역가왕3 진짜 반전. 무대 밖에서 터진 결정적 한 문장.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다. 제작진이 받은 그 영어 제안서. 빈예서가 번역해준 그 문서에는 끝부분에 단 한 줄이 있었다. Your participation may be subject to additional obligations. 대부분은 그냥 넘어갈 문장이었다. 하지만 빈예서는 그걸 놓치지 않았다. May be subject to는 부드럽게 들리지만 사실상 언제든 의무를 붙일 수 있다는 뜻이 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여기요. 이 문장 이대로 두면 안 돼요. 그녀는 펜을 들고 수정안을 제시했다. 더 명확하게, 더 보호되는 형태로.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덧붙였다. 저는 노래로 평가받고 싶어요. 다른 걸로 묶이고 싶지 않아요. 그 말이 묘하게 스튜디오 전체의 공기를 바꿨다. 무대 위의 승부라고 믿었던 사람들에게 진짜 승부는 무대 밖에서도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순간이었다. 결론적으로 이 글은 재미를 위한 것이며 현실에 기반한 것이 아닙니다. 비판적인 시각으로 읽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